그래서 아시아 사람들한테 제일 잘 맞는 계산법은 CKD EPI 계산법이다 라고 하는 것인데, 흔히 여러분들이 피검사했을 때 이지에프알이라고 크레아틴 밑에 써놓은 수치는 이런 계산법으로 나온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복잡한 건 몰라도 그냥 원리 정도나 한번 이해를 하고 그 G, EGFR 수치를 봤을 때 해석하는 법은 좀 알아야 되지 않겠어요? 이게 얼만큼 나쁘다는 것인지. 이 사구체 여과율이 일 분에, 일 분에 구십 밀리리터 이상 크레아틴을 걸러주는 능력이 있다. 즉 구십이라고 나오면 이건 일 단계, 아주 신장 기능이 건강한 사람이에요. 아주 정상입니다. 네. 그런데 조금 한 단계 나빠지면 이 단계, 이걸 이 단계라고 분류를 해요. 육십